시작. 안녕하세요. MG세무법인의 이은영 세무사.
신현섭 세무사
김학준 세무사입니다. 반갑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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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새로운 컨텐츠를 준비했는데요.
뭐죠?
네이버 지식인에서 세무사가 직접 답변을 해드리는 코너입니다.
달아볼 거예요.
일명 세신사
세신사.
세신사. 세법에 대한 묵은 때를 벗겨준다는 의미에서
세신사로 정했습니다.
정했습니다. <laughs> 때를 벗겨드릴게요. 저희가 오늘 주제를 하나 정해서 네이버에 올라와 있는 질문들에 대해서 답변을 드릴 예정입니다. 7월 25일 부가가치세 확정신고 기간이기 때문에 저희가 부가가치세에 대해서 검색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보겠습니다. 6월 5일에 올라온 질문이 있네요. 부가가치세 질문이 있습니다.
무슨 질문이죠?
뭐요? <laughs> 의료사입으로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소득세는 대충 발생한 소득에 대해 일부 세금을 내는 걸로 알고 있고, 부가가치세는 내가 낸 부가가치세와 소비자에게 판매한 가격 일정 퍼센트 사이 차익으로 알고 있는데, 그럼 쓰면 쓸수록 좋은 걸까요?
예를 들면 의류 관련 사업이라 지인들에게도 옷을 싸게 좀 해줄 수 있는데 도매처에서 100만 원씩 구매해주면 제가 따로 세금을 내야 하는 건가요? 아니면 절세가 되는 건가요? 물론 도매처에서 구매할 때 세금을 내긴 합니다.
우선은 이 두 번째 이 질문은 그 말씀을 하시는 것 같아요. 그 매출세액과 매입세액의 차익으로 부가세를 낸다는 걸 이렇게 표현을 하신 것 같은데, 맞죠?
네, 그래서 쓰면 쓴다는 게 매입을 많이 하면 좋은 건가?
쓰면
그건 당연한 얘기고,
예를 들면
매입세액이 많으면은 그만큼 매출세액에서 감액이 되니까 부가세는 많이 줄일 수 있습니다.
그럼 예. 부가세는 많이 줄일 수 있죠. 매입 내역에 대해서만 부가가치세가 공제되는 거기 때문에 쓰면 쓸수록 좋은 게 아니고 사업용에 많이 쓰면 공제가 많이 되는 겁니다.
쓸수록 좋은 거죠.
우선은 그거는 잘못 알고 계신 거고요. 그리고 지인들에게 옷을 싸게 좀 해줄 수 있는데 도매처에서 100만 원씩 구매해주면 제가 따로 세금을 내야 하는 건가요?
일단 부가가치세도 사업성이 있냐에 따라 이제 부가세 사업자가 되느냐 판단이 되는 건데, 이미 의료업을 사업으로 하고 있고 그냥 판매처가 이제 지인이라 뿐이지 실제적으로 이제 의료사업을 영위하는 것으로 똑같이 볼 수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도 부가가치세를 신고 납부를 하셔야 합니다.
사업을 하고 계시니.
다음 질문입니다. 올해 개업을 했고 일반 사업자로 등록이 되어 있는데요. 연매출이 작아도 부가가치세 신고를 하면 환급이 될 수 있는지 문의드립니다. 참고로 이번에 신고하게 될 매출액은 3천만 원이 좀 넘습니다. 라고 질문을 하셨네요.
가능합니다. 그러면 그냥 이거는 환급 가능합니다 하고 끝.
매입세액이 더 크다면 환급 가능합니다.
매일 없으면?
폐업을 하신 분 같아요. 폐업자 부가가치세 신고 기한에 대해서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폐업하시면은 폐업에 속한 달에 다음 달 25일까지 신고 납부하시면 됩니다.
이분이 6월 18일에 질문이니까 다음 달 7월 25일까지 신고하시면 되겠네요.
일반 관리비에 포함되지 않고 별도로 징수하는 승강기 이용료와 주차 대수가 한 차량을 초과하는 세대에 대한 주차료 부가가치세 과세 대상에 포함되나요?
그건 대납 느낌이기도 하고
전기료는, 근데 전기료 같은 거는 세금을 부가세가 있어도 수도세는 없잖아요. 근데 이런 주차료나 승강기 이용료는 당연히 부가가치세가 있기 때문에 과세해야 됩니다.
과세 대상에 포함되고.
다음 질문입니다.
아파트 관리 내역서를 보다가 문의드립니다. 저희 아파트는 주택관리업체에게 아파트 관리를 맡기고 있습니다. 이런 경우 관리비 중 인건비에 부가가치세를 부과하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 부가가치세와 관련이 없어 보이는 4대 보험에도 부가가치세가 적용되는 이것이 맞는지 문의드립니다. 라고 문의를 주셨는데요.
관리비에 청소 아주머니나 뭐 경비 아저씨의 인건비가 포함이 되어 있어서 그 관리비 전체에 부가가치세가 부과된 것을 지금 인건비에 부가가치세가 부과된 것으로 착각을 하신 것 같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인건비나 사대보험이나 둘 다 부가세는 과세되지 않습니다.
관리비 산정 내역상 이제 인건비가 이렇게 들어가 있다라고 표시를 해준 것뿐이지 인건비에 대해서 부가가치세가 과세되는 건 아닙니다.
이거부터 자동차 구입 비용. 저는 식당을 운영 중인 개인 사업자입니다. 이번에 사업 용도로 자동차를 구입하면서 사업자 등록번호로 세금계산서 발급받으려고 합니다. 매입세 공제 받을 수 있나요? 뭐 개별소비세 과세되는 차량을 구입하신 거라면 공제 받으실 수가 없어요. 예를 들어 횟집이라서 그 회 나르는 그런 트럭, 생선 나르는 그런 트럭,
뭐 렌터카 업체에서 렌터카를 사거나
식당에서 뭐 배달용으로 쓰는 뭐 1000cc 이하의 뭐 경차라든가 아니면.
경차이거나 뭐 원재료를 구입하시는 트럭을 구입하신 게 아니고 그냥 승용차를 구입하신 거면 공제 받으실 수 없습니다.
일반 뭐 승용차를 구입하시는 거면은
다음 질문입니다. 저는 개인 사업자이고 6월 매출분에 대해 7월 5일에 세금계산서를 발급하였습니다. 7월부터는 2기 과세기간으로 알고 있는데요. 이 경우 부가가치세 신고 시 가산세 등의 불이익이 있나요?
아닙니다. 이거 6월 매출분에 대해서는 7월 10일까지 발급할 수 있기 때문에 이거 1기 매출로 반영이 됩니다. 이거는.
네. 6월분 매출도 7월 10일까지 과세를 하고 1기분에 신고를 하시면 됩니다.
가산세 등의 불이익 없습니다.
네.
대손 관련한 질문이 있네요. 거래처가 파산해서 매출 채권을 회수하지 못했는데도 부가가치세를 부담해야 하나요? 이와 같은 경우에 구제할 수 있는 방법이 있는지 궁금합니다.
이건 대손 사유를 좀 말해주면서 설명해줘야 되는데.
이렇게 매출 채권을 회수하지 못한 경우에 이제 부가가치세를 다시 환급받으실 수 있는 경우가 몇 가지 있는데요. 뭐 예를 들어
소멸시효가 완성된 채권.
파산.
법에 의해 그러니까 대손 사유가 충족되는
달에 속하는 확정 신고 기간 때
달에 속하는 대손세액 공제를 받을 수 있습니다.
받으실 수 있습니다. 근데 이제 해당 증빙을 잘 갖춰둬야지 공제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이런 경우. 파산했으면 법원에서 파산 관련된 서류를 주실 거예요.
서류.
그런 걸 잘 챙겨 두셔야 나중에 소명 요구가 왔을 때 제대로 대응할 수 있겠죠? 자, 오늘 저희가 <laughs> 이렇게 네이버 지식인의 답변을 드리는 시간을 처음 가져봤는데요. 어떠셨나요? <laughs> 갑자기 질문해.
많은 분들이 어떤 부분에 대해서 궁금해하는지를 알 수 있는 기회가 됐네요. 앞으로도 다른 주제로 더 지식인 답변을 많이 달아드리겠습니다.
현수쌤 어떠셨어요?
사람들이 비슷한 걸 궁금해하는 것 같아요, 보통. 그래서 이런 분들을 위해서 저희도 앞으로 댓글을 많이 달아드리는 걸로 하겠습니다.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할까요?
마무리?
끝! <laughs>